일단 1등으로 가고 있는데 도저히 힘들어서 못 키겠어. 네, 여러분, 이제 시합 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무슨 시합에 가냐면 go대관령 트레일런 20km 부분에서 오늘 출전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밖에 날씨는 약 한 20도 정도로 굉장히 시원합니다. 더워서 퍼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고글 챙기고 뛰면서 이게 안 떨어지겠지? 안 떨어지겠지? 미리 확인을 잘 해야 돼. 이 상태에서 이제 출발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계 챙겼고, 그리고 휴대폰 챙겼고, 젤 3개 300칼로리 이상 챙겼고, 그 다음에 물, 그 다음 개인 플라스크 컵, 그 다음에 트레일러닝화까지 갑시다. 카메라만 키면 생기는 어색함. 적응이 안 되는군요, 진짜. 시간은 6시 15분인데 6시 50분에 출발이거든요. 근데 여기 숙소에서 가까운 거리라 바로 그냥 뛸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시합이라 좀 떨리네. 좀 가자. 오늘 출전할 때 신을 신발은 이겁니다. 노다 트레일러닝화. 노다 이게 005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여기 게 엄청 비싸더라고요. 형편상 제가 사지 못하고 제 생일 때 선물을 받았습니다. 엄청 편해요, 이게. 안정성도 좋고, 그리고 되게 가볍고, 그리고 보는 사람마다 되게 이쁘다고 해주더라고요. 저는 봤을 때 사실 이쁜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쁜가요? 아무튼 이제 6시 20분으로 30분 정도 남았고, 멀리서 뛰어오시는 분들도 있네. 아무쪼록 오늘은 좀 뛰면서 이것저것 이야기를 해보면서 뛰어보려고 합니다. 힘들어서 얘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썰을 좀 <laughs> 풀면서 뛰어보겠습니다. 멘트 못 치겠어. 너무 위험해요 이거. 높게 들어야 돼서 팔이 아프네. 일단 몸을 좀 풀고 오겠습니다. 앞으로 가볼까요? 예.
아, 네. 아, 그럼 뛰고 뵙겠습니다. 네. 네. 아, 600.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자, 이제 출발했습니다. 일단 손 쫓아가 볼게요. 일단 평지로 좀 왔는데 지금 4km 정도 왔습니다. 오르막 때는 도저히 힘들어서 못 키겠어. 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오르막 이따 킬게요. 지금 다시 내리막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카메라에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바로 옆에 <coughs> 낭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내리막을 갈 때는 빠른 방향 전환을 하기 위해서 피치를 빠르게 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팔로 조절해야겠죠. 여기는 지금 돌뿌리가 엄청 많아. 일단 1등으로 가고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제 아직 초반이니까. 이런 징검다리도 있고, 저는 지금 오르막을 한 번 더 걷지 말자 라는 다짐을 하고 뛰어가고 있는데, 우리 마스터즈 분들은 오르막 때 너무 뛰면 안 돼요. 허벅지하고 종아리가 엄청 털리기 때문에 <laughs> 내리막 때 쥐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르막 때는 살짝 엎드린 자세에서 짚으면서 걷고, 내리막 때 cadence를 빠르게 총총총총 속도 제어를 해야 되니까 몸은 살짝 뒤로 젖혀도 돼요. 내리막 때만. 와, 근데 지금 보자. 4km 아직 안 됐구나. 3.7 왔는데 지금은 약간 내리막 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씩 풀코스 뒷주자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으쌰. 자, 일단은 여기 평지라 회복을 좀 하고 가고 있어요. 자, 일단 러닝에 집중하고 이따 킬게요. 12km. 자, 풍경이, 야, 여기 대박. 계단을 두 칸씩 내려갈 수 있을까? 화이팅! 계단 폭이 좁아서 이럴 때는 약간 옆으로. 자, 보세요. 이렇게 약간 옆으로 가줘야 돼, 이럴 때는. 15km 이제 넘어가고 있고요. 순위는 아직 계속 1등. 근데 내리막이 제가 약하기 때문에 뒤에서 쫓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일단 다시 뛰는 거에 좀 집중해 볼게요. 와, 길 보이시죠? 오, 이거는 원래 뛰면서 오늘 멘트 좀 칠라 했는데 멘트 못 치겠어. 너무 위험해요 이거. 이따가 킬게요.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잡혔어. 2등. 와씨, 스퍼트 할 힘이 없어. 1등 놓쳐서 좀 아쉽지만 괜찮습니다. 안 다치고 끝났으니까 만족해. 여기 골인.
Love me or hate me, darkness you needed.
골인.
Ladies' eyes on me. 내 눈이 내 발이 원하는 빛이 말해줘. No, I ain't gonna let anyone keep me down. No, no, you just gotta keep up 'cause I ain't gotta stop down.
저쪽이구나.
No, no. Everyone just wanna get to know you. 이미 시작된.